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홍천 정원을 보러 왔는데요. 이렇게 비가 엄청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잘 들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빗소리와 함께 식물을 구경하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비 오는 와중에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수국이 굉장히 많이 자라 있어요. 제가 거의 한 3주 만에 방문을 했는데 이렇게 화단 옆으로 꽃들이 다 나올 정도로 이렇게 잘 자라 있습니다. 이제 처음 꽃이 피었던 그런 꽃송이들은 이렇게 다 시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deadheading이라고 하죠. 시든 꽃들만 다 이렇게 잘라줄 그럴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당년지 수국들, 특히 엔들레스 썸머라든지 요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것처럼 꽃봉오리가 이제 올라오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10월까지도 계속 꽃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조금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올라오는 꽃봉오리가 보이네요. 앞마당 수국들도 지금 비를 많이 맞고 있습니다. 확실히 요 앞마당에 있는 수국 같은 경우에는 흙의 산성도가 좀 높아서 그런지 이렇게 파랑색의 수국을 잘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에 뒤쪽으로 화분 수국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화분 수국에 있는 애들은 꽃이 다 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들은 당년지 수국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6월이 지나면 다시 이제 꽃을 보기는 조금 힘들고요. 또 신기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팝콘 수국인데요. 요게 처음 꽃을 피웠을 때는 분홍색이었잖아요. 그런데 비를 좀 많이 맞았어요. 이번에 이제 장마철 때 비가 많이 오고 해서 그런지 약간 푸른색의 이런 꽃을 좀 피우고 있습니다. 팝콘 수국도 이제 끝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 마크로필라 수국들이 지기 시작을 하면 이렇게 목수국들도 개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요거는 제가 한 5년 넘게 키운 다이아만트러지 목수국이죠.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면 꽃 자체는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많이 피웁니다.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색깔을 좀 변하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조금 추워야 돼요. 가을이 와야 얘가 이제 색깔이 빨갛게 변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추운 강원도에서 목수국을 키우시면 예쁜 색감으로 변하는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미들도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아치를 세워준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렇게 벌써 제가 묶어줘가지고 많이 타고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화분에 심어놓은 요 장미들도 지금 이렇게 도장지들을 많이 올려주고 있어요. 요런 데서 이제 또 꽃이 피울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보면은 꽃봉오리가 살짝 보이기도 하는데 사계 장미라서 그런지 꽃을 계속 피워줄 것 같습니다. 얘도 지금 이렇게 조그만 꽃을 하나 보여주고 있네요. 콜로카시아들도 정말 많이 자랐습니다. 올해는 너무 성장 속도가 좋지 못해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이렇게 장마철이 지나고 나니까 엄청 잎이 커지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바람이랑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얘가 살짝 쓰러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지대를 좀 해줬습니다. 아마 가을까지는 계속 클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제가 다슬기를 몇 마리 넣어놨는데 없는 것 같나? 어디 갔지? 비가 안 왔으면 제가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잘 살아있겠죠? 그 다음에 옆으로 가보시면 실패할 줄 알았던 초미니연꽃 리틀레드 미싱도 이렇게 잘 살아있습니다. 아쉽게도 올해 꽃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물 위에 둥둥 떠있는 잎으로 올라오다가 점점 이렇게 딱 물 위로 이렇게 떠오르는 잎들이 생기거든요. 이러면 이제 꽃을 피운다고 하는데 조금만 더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안개나무들이 정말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벌써 한 1m 30 정도까지 컸고요. 이 자엽안개나무 같은 경우에는 벌써 한 1m 50까지 컸습니다. 올해 자라나온 줄기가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옆에 이제 노랑 색깔 안개나무도 굉장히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으로 이동하면 물싸리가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귀여운 장미 같은 이런 꽃을 피우는데요. 와, 요게 나중에 점점 더 커져서 관목처럼 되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아틀란티스는 조금 비가 많이 와서 이파리도 좀 많이 떨어지고 중간 부분이 많이 좀 빈 것 같아요. 이렇게 벌써 꽃을 피우는 애들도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가 너무 많이 왔을 때는 이렇게 세력이 잠깐 주춤하다가 이제 가을철 넘어가고 또 해가 좋아지고 하면 다시 풍성해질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네이션들도 너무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좀 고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얘도 이렇게 꽃을 계속 피우고 있는데 빨리 이제 장마가 끝나고 햇빛 좋아지고 하면 다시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제가 작년에 나눔 받았던 쥬웰채송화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베란다에서는 조금 잘 안 자랐어가지고 월동만 끝내고 이제 홍천에 와서 심어줬는데요. 요거는 엄마가 이제 화원에서 사갖고 온 그냥 일반 채송화고요. 옆에다가 이렇게 조금 살아남은 거 몇 개 놔뒀는데 이렇게 꽃을 피웠습니다. 그때 당시 한 6개 종류의 쥬웰채송화 나눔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흰색 꽃이 피는 애만 살아난 것 같습니다. 요것도 조금 잘 키워서 올 겨울에는 조금 열심히 월동 준비해줘서 키워보려고 해요. 골든 로즈마리들이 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비 맞고 하다 보니까 잘 자라는 것 같은데 얘는 약간 옆으로 휘어졌네요. 요거는 지지대를 한번 또 세워줘야 될 것 같고, 일단 키를 크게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2호는 이렇게 지지대를 넘어섰습니다. 올 가을까지 한 요 정도까지는 클 것 같아요. 한 10월 달쯤 되면 다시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모주도 지금 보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런지 약간 휘어 있어요. 이것도 지지대를 한 번 더 영상 끝나고 잡아줘야 할 것 같습니다. 비도 너무 세게 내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배초향, 방아잎도 쓰러진 애들이 많이 있어요. 이것들도 좀 손을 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아이리스는 장마철이 가장 위험한데요. 그래도 잘 버티고 있긴 한 것 같아요. 화단을 약간 위로 해가지고 좀 너무 습하더라도 물이 잘 빠지게 해놔서 그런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덩치는 많이 커졌으니까 내년에는 조금 예쁜 꽃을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지금 비가 살짝 잦아든 것 같은데요. 요거는 헤라클레스 목수국입니다. 목수국 중에서 꽃이 가장 큰 그런 품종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다이아만트 러즈에 비해서 확실히 꽃봉오리가 큰 것 같습니다. 내년 정도에는 더 큰 꽃봉오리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늬토마토는 여전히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조금 먹음직스럽진 않죠. 약간 호박 같은 그런 느낌을 해주고 있는데 비가 많이 와서 역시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가 많이 오면 당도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비가 그치고 아직 이렇게 꽃이 많이 피고 있으니까 새로운 열매 맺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3수국존, 깻잎 수국들도 이제 완벽히 적응을 하고 새 잎들도 많이 내줘서 완전히 풍성해졌습니다. 원래 이쪽 어디에 꽃을 하나 피웠어야 되는데 그게 가려져서인지 잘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대만족입니다. 내년에 여기서 만약에 꽃을 쫙 보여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꽃을 피운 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흰색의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요. 얘는 이제 정체가 밝혀진 거예요. 엔들레스 썸머 시리즈 중에 더 브라이드라고 흰색 꽃을 피워주는 품종이 있는데 얘는 더 브라이드입니다. 이렇게 꽃이 하나씩 피면 어느 자리에 어떤 품종이 섞여 있는지 이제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비추에 이제 꽃대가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여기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잎도 상한 애도 있고 한데 한 달 정도만 있으면 이제 곳곳에서 올라오는 꽃들 쫙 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앞마당 산수국 정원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폈어요. 저거는 차수국인데 약간 꽃이 크게 펴서 제가 좋아하는 품종이고요. 이렇게 제주 산수국 중에 하나는 이제 꽃이 다 지는 것 같고 옆에 아직 이렇게 싱싱한 산수국들도 피어 있습니다. 초미니 비비추는 이제 꽃을 다 지고 이렇게 씨방이 맺혀 있는데요. 이거는 파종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하지만 밑에는 정말 풍성해져서 뿌듯한 그런 초미니 비비추입니다. 와, 오늘은 이렇게 비가 좀 며칠째 많이 와서 제가 좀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정원을 보러 왔는데요. 다행히 큰 문제 없이 잘 있는 것 같습니다. 비가 좀 안 왔으면 제가 품종 설명들, 저희 집 정원에 자라고 있는 수종들 조금 정리를 해서 이런 코스를 짰을 텐데, 저도 한 손에 우산 들고 이렇게 찍다 보니까 조금 어수선한 면이 있죠. 그래도 목소리가 빗소리에 잘 안 묻히기를 바라면서 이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쓰러진 애들 좀 지지대도 세워주고 혹시 모를 이제 물이 많이 차오르는 애들이 있으면 그런 물길도 내주고 이런 정리해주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장마 끝나고 또 해줄 일들이 많은데요. 그때 돼서 또 여러분들께 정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